지금 이 순간 그는 영웅인가, 아니면 그저 길을 잃은 방랑자인가? 2025년 6월 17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 그날 밤은 삼성 라이온즈 팬들에게는 축제의 밤이었다. 두산 베어스를 상대로 12대 1이라는 압도적인 스코어로 대승을 거두며 팀은 무려 22안타를 터뜨리는 기염을 토했다. 이는 올 시즌 팀 최다 안타 신기록을 갈아치우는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팬들의 함성은 대구의 밤하늘을 수놓았고 승리의 열기는 식을 줄 몰랐다. 하지만 그 환희의 한가운데 홀로 그림자처럼 서 있는 한 남자가 있었다. 그의 이름은 김영웅. 그는 그날 유일하게 선발 전원 안타 기록에 동참하지 못한 선수였다. 3타수 무안타, 그리고 뼈아픈 3개의 삼진. 그의 방망이는 마치 얼어붙은 듯 침묵했고 그의 표정은 승리의 기쁨과는 거리가 먼 어두움으로 가득했다. 2024 시즌 삼성 라이온즈 팬들에게 김영웅이라는 이름은 마치 혜성처럼 등장한 구세주와 같았다. 126경기에 출전해 타율 0.252, 115안타, 그리고 무려 28개의 홈런. 그의 방망이에서 터져나오는 시원한 타구는 팬들의 심장을 뛰게 했고 79타점은 팀 공격의 핵심임을 증명했다. 출루율 0.321, 장타율 0.485는 그가 단순한 거포를 넘어선 완성형 타자로 성장할 잠재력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였다. 팬들은 열광했고 언론은 차세대 거포, 삼성의 미래라는 수식어를 아낌없이 붙였다. 그의 이름, 김영웅. 이름 그대로 그는 그라운드의 영웅이었다. 하지만 영광의 순간 뒤에는 언제나 그림자가 드리우는 법. 2025 시즌 기대 속에 시작된 새해는 김영웅에게 너무나도 잔혹했다. 62경기에 출전했지만 타율은 0.235로 곤두박질 쳤고 홈런은 고작 8개에 불과했다. 타점은 30점으로 급감했고 출루율과 장타율 역시 각각 0.293, 0.398로 초라한 성적표를 받아들어야 했다. 한 시즌 만에 그의 이름 앞에는 영웅이라는 찬란한 수식어 대신 부진, 침체라는 먹구름이 끼기 시작했다. 대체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 모두가 고개를 갸우뚱했다. 시간은 2025년 6월 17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 삼성은 두산 베어스를 상대로 12대 1이라는 압도적인 스코어로 대승을 거두며 팀 창단 이래 최다 안타 신기록인 22안타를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다. 팀 전체가 축제 분위기에 휩싸였지만 단 한 명, 김영웅만이 이 기쁨을 함께할 수 없었다.
그는 3타수 무안타 3삼진이라는 처참한 성적을 기록하며 선발 전원 안타 기록의 유일한 실패자가 되었다. 1회 말 2사 만루, 2회 말 2사 1, 2루. 두 번의 득점권 찬스에서 그는 모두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며 기회를 날려버렸다. 4회 말 세 번째 타석에서도 헛스윙 삼진을 당했고 결국 6회 말에는 교체되어 경기를 마쳐야 했다. 그의 방망이는 마치 얼어붙은 듯 힘을 잃었고 팬들의 기대는 실망으로 변해갔다. 다음 날 박진만 감독은 취재진과의 만남에서 김영웅의 부진에 대해 언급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실망감과 동시에 안타까움이 묻어났다. 어제 경기에서 옥에 튀었습니다. 감독의 입에서 나온 이 한마디는 김영웅의 현 상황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잔인한 진단이었다. 지난해 좋은 활약을 보여줬으니까 상대팀도 약점을 파고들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 전력 분석을 이겨내야 확실한 본인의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박 감독은 김영웅이 마주한 현실을 냉철하게 직시했다. 상대팀들은 이미 김영웅의 약점을 꿰뚫고 있었고 그는 그들의 분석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었다. 감독의 경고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어떻게 보면 지금이 어려운 시기고 갈림길에서 고비입니다. 그걸 극복해서 올라가느냐 아니면 제자리에 머무를지가 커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 말은 김영웅의 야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기로에 서 있음을 의미했다. 이 고비를 넘지 못하면 그는 평범한 선수로 전락할 수도 있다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경고였다. 박진만 감독은 김영웅의 타격 문제에 대해 더욱 깊이 파고들었다. 김영웅 선수는 단점을 고치는 것보단 장점을 살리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삼진을 많이 당하더라도 그만큼 홈런을 많이 치면 됩니다. 이것은 분명 김영웅의 장점을 살려주려는 감독의 의도였다. 그의 파워를 믿고 삼진은 감수하더라도 시원한 홈런을 기대한다는 메시지였다. 그러나 이어지는 감독의 발언은 충격적이었다. 그런데 지금 상태를 봤을 때는 이도 저도 아닌 느낌입니다. 자기 스윙을 제대로 하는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삼진을 덜 당하는 것도 아닙니다. 자기 방향성을 확실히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도 저도 아니다. 이보다 더 잔인한 평가가 있을까? 김영웅은 한때 자신의 가장 큰 강점이었던 파워 스윙을 잃어버린 듯 보였다. 시원한 홈런은 사라지고 삼진은 여전히 많았다. 그는 자신의 타격 메커니즘에서 길을 잃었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혼란에 빠진 듯 보였다.
마치 망망대해 한가운데서 나침반을 잃은 배처럼 그는 표류하고 있었다. 6월 월간 타율은 0.188, 48타수 9안타까지 떨어졌다. 이는 프로 선수가 감당하기 힘든 성적이었다. 팬들의 비난은 거세졌고 그의 이름은 이제 기대주가 아닌 먹튀라는 오명을 쓰고 있었다. 김영웅의 부진이 계속되자 박진만 감독의 입에서는 결국 이군행이라는 단어가 흘러나왔다. 김영웅 선수를 2군으로 보내서 재정비 시간을 보내게 할지는 계속 상황을 지켜봐야 합니다. 타격감을 끌어올리기 위한 시간이 따로 필요하다면 2군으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우선 조금만 더 지켜보겠습니다. 감독의 이 발언은 단순한 경고를 넘어선 실질적인 압박이었다. 이군행은 프로 선수에게 있어 일종의 좌천이자 자존심에 큰 상처를 주는 일이다. 하지만 동시에 이는 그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었다. 낯선 환경에서 자신을 재정비하고 잃어버린 감각을 되찾을 수 있는 시간. 감독은 김영웅에게 마지막 기회를 부여하려 하고 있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6월 18일 두산과의 경기에서도 김영웅은 8번 타자 3루수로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다. 박 감독은 여전히 그에게 기회를 주고 싶었던 것이다. 하지만 결과는 또 다시 참담했다. 3타수 무안타 1삼진, 3회 말 첫 타석에서 우익수 뜬공, 5회 말 두 번째 타석에서 풀카운트 승부 끝에 볼넷을 얻어 나갔지만 7회 말 헛스윙 삼진, 그리고 9회 말 1루수 땅볼로 경기를 마쳤다. 그의 방망이는 여전히 침묵했고 그의 얼굴에는 절망감이 드리워져 있었다. 김영웅의 부진은 단순한 타격 부진이 아니었다. 그의 스윙 메커니즘, 타격 방향성, 그리고 정신적인 부분까지 총체적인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었다. 그는 지금 자신과의 싸움에서 지고 있었다. 한때 그를 빛나게 했던 재능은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 박진만 감독의 냉정한 경고 메시지는 김영웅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 그는 위기를 극복하고 지난해와 같은 파괴력 있는 타격을 재현할 수 있을까? 아니면 이대로 잊혀진 영웅으로 남게 될까? 지금 이 순간에도 김영웅은 고뇌하고 있을 것이다. 쏟아지는 비난과 기대 사이에서 그는 어떤 선택을 할까? 그의 야구 인생은 이대로 꺾일 것인가? 아니면 더 높이 비상할 것인가? 당신은 김영웅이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영웅의 이름값을 할 것이라고 믿는가? 아니면 그의 찬란했던 시대는 이미 끝났다고 생각하는가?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